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EOS M3가 있는데요. 촬영한 이미지를 한 장만 옮기거나 아니면은 복수개를 선택해서 옮기거나 아니면은 원격에서 촬영하고 싶을 때 그냥 삼각대 올려놓고 제가 스마트폰을 가져와서 좀 떨어진 거리에서 촬영을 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몇 개의 이미지만 바로 옮기는 거는 아래쪽에 NFC 태그를 이용하면 쉽게 가능했는데요. 근데 그 전에 먼저 앱을 하나 설치해 줘야 됩니다. 네, EOS 리모트를 설치를 해주고요. EOS M3나 아니면은 EOS 검색하면 EOS 리모트라고 검색됩니다. 열기를 해주고요. 지금 이렇게 떠 있습니다. 네, 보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원래 와이파이 신호를 지금 연결해서 스마트폰 인터넷이 되는 상태입니다. 근데 1대1로 이렇게 연결시켜야 되죠. 그래서 스마트폰과 카메라를 연결시켜야 되는데 아래쪽 부분에는 이렇게 NFC 마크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에서도 NFC를 켜놓고요. NFC를 켜놓고 태그를 하면 실패할 수 있습니다. 다시 태그를 하면 네트워크 찾기가 뜨고 그 다음 네트워크 연결, 카메라 연결이 되게 됩니다. 좀 기다려보죠. 이 연결하는 과정 중에 약간 시간은 걸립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NFC 태그를 이용해서 옮기는 것보다는 직접 연결해서 사용하는 게 더 빠른데요. 그건 제가 좀 보여드리죠. 이렇게 하고 나면 지금 화면에는 카메라를 작동하고 저장할 이미지를 선택합니다 라고 뜨는데요. 그러니까 스마트폰에서는 할 수 있는 건 없고요. 카메라에서 제가 옮기고 싶은 이미지를 선택합니다. 제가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가지를 선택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옮겨 보겠습니다. 메뉴를 누르면 옮겨진다는데 메뉴 누르고 전송 누르면 전송이 되죠. 이렇게 해서 이미지를 간단히 전송시킬 수 있습니다. 전송시키고 X 누르면은 접속이 종료되죠. 그 확인 누르면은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이미지 세 장을 옮겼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 원격 촬영이나 아니면은 복사 이미지, 그리고 카메라가 찍어놓은 이미지가 뭐뭐 있는지 전부 다 확인하고 싶을 때 좀 쉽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하려면은 와이파이를 열어놓고 제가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접속을 해야 되는데요. 재생 모드에서 지금 위로 보면 ISO 버튼 옆에 잘 보면 와이파이 신호처럼 이렇게 된 모양이 있습니다. 이걸 누릅니다. 그러면은 카메라 간의 이미지 전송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그 옆에 보면 스마트폰 접속이 있습니다. 눌러봅니다. 그리고 접속 장치 추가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액세스 포인트를 검색한다고 뜨고 SSID와 암호가 뜹니다. 그럼 제가 여기서 이제 직접 와이파이 신호를 변경해서 접속해 주면 되는데요. 들어가 보면 EOS M3 992라고 뜨죠. 같은 게 뜹니다. 그럼 선택을 합니다. 비밀번호 뜨는데 여기 비밀번호 써있죠. 처음에 한 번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다시 또 입력하거나 같은 비밀번호 또 입력하거나 할 필요 없고요. 비밀번호 변경되지 않기 때문에 처음에 한번 연결해두면 다시 또 쓸 수 있습니다. 연결이 뜨고, 잠깐 에러가 뜰 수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인터넷 연결이 확실치 않음이라고 뜰 수 있는데 그냥 확인 눌러줍니다. 그럼 연결됐고요. 자, 앱 전환을 해서 다시 EOS 리모트로 넘어옵니다. 넘어와 보면 감지된 카메라가 뜨고요. 페어링 누르면은 재생장치 재생 가능 이미지라고 지금 떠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이제 어떤 이미지들을 보여줄 건지 선택합니다. 전체 이미지를 제가 선택하고요. 그러면은 장치를 조작하여 주십시오라고 뜨는데, 그럼 이제부터 스마트폰에서 제어 가능합니다. 눌러보면 카메라 이미지 보기 눌러보면 스마트폰이 카메라 이미지를 가져온 다음에 바로 이걸 보여주게 됩니다. 이렇게 쭉 볼 수 있는 거고요. 눌러보면은 카메라 이미지 플러스 지금 점점 선명해지면서 지금 제대로 된 이미지가 나오죠. 그래서 이미지 볼 수 있고, 저장 누르면은 간단하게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상당히 빠르게 저장되고요. 근데 만약 복수개의 이미지를 가져오고 싶다 그럴 때는 왼쪽 아래에 있는 버튼 누른 다음에 이미지를 스마트폰 저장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제가 가져오고 싶은 이미지를 선택하고 난 다음에 저장을 누르면 저장되게 되겠죠. 생각보다 꽤 빠르게 가져옵니다. 이렇게 간단히 가져오는 게 가능하고요. 카메라 이미지 보기에서 이렇게 썸네일을 볼 수 있는데, 정보 보기를 누르면은 이렇게 카메라에 대한 이미지, 그리고 촬영 모드, 셔터 스피드와 조리개, ISO와 노출 정도도 지금 다 한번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격 촬영이 있는데요. 원격 촬영 눌러보면 화면을 가져와서 보여줍니다. 지금 움직여보면 왔다 갔다 변경되죠. 그럼 제가 여기다 놓고 한번 촬영을 해볼 건데, 만약에 이 앞쪽에 초점 맞추고 싶다. 그럼 이 누르면 초점 맞춰지고요. 좀 뒤로 맞춰보고 싶다. 너무 가까우면 당연히 초점 안 맞겠죠. 눌러보면은 해당 부분 초점 맞추게 됩니다. 옮겨서 가까이 있는 부분, 좀 중간에 있는 부분, 멀리 있는 부분 이렇게 해서 초점 맞출 수 있고요. 자, 촬영 버튼 누르면은 실제 촬영이 됩니다. 촬영된 이미지는 바로 스마트폰 넘어오게 돼 있고요. 이렇게 넘어오죠.
그리고 변경도 가능한데 보시죠. 밑에 보면은 ISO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좀 높이면 높게 설정되겠죠. 그 다음 촬영해 보면 이 적용돼서 촬영이 됩니다. 노출도 변경할 수 있고요. 좀 더 큰 화면에도 볼 수 있고, 넘겨보면 이렇게 좀 넓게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마트 카메라를 삼각대 위에 고정을 해 놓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 이렇게 촬영할 수 있겠죠. 제가 동영상 모드로 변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동영상으로 변경하고, 변경했더니 지금 연결 끊겼네요. 그러면 제가 다시 한번 연결해보고, 근데 동영상에서는 와이파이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촬영할 때 동영상 모드로 해서 계속 연결해서 촬영하는 거는 안되고, 사진 촬영만 원격으로 지원하고 사진 촬영한 건 이미지로 옮겨올 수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와이파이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조금 번거로울 수 있습니다. 지금 아랫부분에 NFC가 있긴 하지만은 그냥 그걸 불러와서 거기서 이미지를 전체 가져오거나 그런 부분들이 통합되어 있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조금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실제 아까 처음에 설명드린 부분과 뒤에 설명드린 부분이 좀 다르죠. 그래서 와이파이를 직접 연결해 줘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NFC를 이용해서 그 부분이 바로 태그를 해서 연결되면 편한데, 그런 식으로 연결되도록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설명을 보시면 아마 연결하는 방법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연결하지 않고 직접 연결해 보시면 조금 연결하는 게 번거롭습니다. 잘 연결 안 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설명드린 방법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